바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내용 부분들은 이제 이천이십 년도, 이천이십이 년도 디지털 마케팅 트렌드 분석 및 전망이라는 주제를 가지고서 진행을 할 예정인데요. 이 내용 부분들은 저희가 시월에서 시월, 십일월 한 달 동안에 그 각각의 저희 디지털 마케팅 연구에 소속된 또 아니면 이제 관련 업종에 종사하시는 분의 한 백사십여 분이 참석을 해서 나온 결과들을 제가 정리를 한 것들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각각의 항목이 있는데 이제 코로나 이후에 저희가 추가된 그 문항 부분들이 코로나 이후에 디지털 마케팅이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에 대한 그 항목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작년하고 올해하고 했었는데 올해 이제 각각의 그 조사 결과를 보게 되면은 코로나 이후에 디지털 마케팅 변화로서 첫 번째는 변화된 고객 행동 분석에 대한 것들을 좀 강화를 해야 된다라는 부분이 첫 번째였고요. 두 번째 부분에서는 디지털 채널의 활용 증가 부분들, 그 다음에 세 번째 부분에서는 데이터 활용 마케팅 캠페인의 증가 부분들을 이렇게 이제 순으로 변화될 거라고 그 예상을 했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좀 바라본 부분들은 코로나 이후에는 변화된 고객 행동 분석을 기반으로 디지털 채널을 활용해서 효과적인 데이터베이스 마케팅 캠페인 추진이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또 두 번째 이제 부분들은 전략적인 부분이에요. 저희가 이제 그 디지털 마케팅 전략이라는 것들을 내년에 추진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부분들을 고려해서 해야 되는지에 대한 각각의 항목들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제 디지털 마케팅 전략. 그래서 이 항목에 대한 그 문항 부분들은 디지털 마케팅 전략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일단은 질문 항목인데요. 첫 번째 그 항목 부분들은, 결과 부분들은 고객 분석이고요. 두 번째 부분에서는 고객 경험 기반의 통합. 세 번째 부분에서는 미디어 및 캠페인 효과 분석 순으로 변화가 될 거라고 일단 의견을 주셨습니다. 어, 그래서 좀 각각의 저희가 이 부분들을 거의 한 이제 칠 년 정도 분석을 <laughs> 하고 있는데 전년하고 좀 비교를 해봤습니다. 전년하고 비교를 해보니까 전년 대비에 어, 고객 접점의 고객 경험 기반의 통합에 관한 중요도 부분들은 그 상승을 했으나, 예를 들어서 저희가 어떤 그 플랫폼을 구축한다든지 디지털 마케팅 신기술을 도입해서 적용하는 부분들은 점점점 좀 감소하고 있는 부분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부분에서는 어, 산업계에서 디지털 마케팅 활용을 더 빠르게 추진하기 위해서 우선순위, 우선사항은 무엇입니까? 라고 해서 디지털 마케팅 어, 추진을 위한 어, 접근에 대한 내용 부분들을 저희가 이제 그 문항을 구성했는데요. 어, 첫 번째 부분들이 임원하고 의사결정자의 인식이 좀 변화가 돼야 된다라는 부분이었고요. 두 번째 부분에서는 전문 인력 부분의 확보가 필요하다라는 부분이고요. 세 번째 부분에서는 마케팅 환경 및 기술 파악이 중요하다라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또 전년 대비 봤을 때 전년 대비에 임원진 및 의사결정자의 인식과 전문 인력 확보의 중요도가 좀 높아졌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어, 다만 이제 조직 구조와 업무 체계 확립의 필요성 부분들은 감소를 했습니다. 어, 세 번째 부분에서는 디지털 마케팅 분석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고객 변화와 행동을 이해하기 위해서 고객 분석 및 조사 방법은 어떤 방법들을 활용을 해야 되는지라는 부분들. 첫 번째 부분으로 데이터 플랫폼을 구축하고 활용하겠다라는 부분이 첫 번째 부분이고요. 두 번째가 로고 분석 부분이고요. 세 번째가 소셜 모니터링 부분들입니다. 어, 저희가 이 부분들도 거의 한 육 년 가까이 부분들을 조사를 했었는데 로고 분석에 대한 부분이 초반에는 되게 높았다가 점점점 로고 분석의 활용 비중 부분들은 좀 감소하고 있는 추세고요. 대신에 이제 데이터 플랫폼을 도입하고 데이터 플랫폼을 활용하는 부분들이 점차적 확대되고 있는 추세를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디지털 마케팅의 효과예요. 저희가 디지털 마케팅을 추진하고자 했을 때에 얻고자 하는 성과나 효과는 무엇입니까? 라는 부분들인데 매년 빠지지 않고 이제 일 순위로 나오는 부분들이 판매 및 매출 증대 부분이고요. 두 번째 부분들이 고객 확보 및 관계 강화, 세 번째가 브랜드 경험 강화 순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 전년 대비 봤을 때 브랜드 경험 강화 부분들은 증가했으나 제품의 어떤 홍보나 인지도의 강화 부분들은 조금 저희가 감소했다라는 부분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예산에 관련된 부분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어, 디지털 마케팅 어, 투자를 하기 위해서의 기업 내 연간 마케팅 예산 규모는 어느 정도 책정을 했는지, 어느 정도 범위 부분인지, 부분들인지에 대한 조사 내용입니다. 어, 대부분의 그 디지털 마케팅 연간 예산이 일억에서 십억 정도 규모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 전년하고 비교했을 때 일억 미만의 예산들은 감소했어요. 대신에 어, 점점점 마케팅 예산이 좀 증가하고 있는 부분들이 그 일억 이상에서 삼십억 이상의 예산 규모는 증가를 하고 있는 추세 부분들을 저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들은 좀 종합 정리하는 부분들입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도에 지금 밑에 보이시는 항목이 디지털 마케팅의 범위예요. 기업 내에서 어, 디지털 마케팅 전략을 추진하고 실행을 하기 위해서의 해야 되는 어떤 범위 부분들을 저희가 전체 항목들을 한번 나열을 해봤습니다. 이 항목 중에서 이천이십 년도에 투자를 확대할 디지털 마케팅 분야는 무엇입니까? 라는 부분들을 저희가 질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나온 부분들이 검색 광고하고 퍼포먼스 마케팅 부분들이 첫 번째 부분이고요. 어, 두 번째 부분들이 이제는 어떤 모바일 기반, 모바일 퍼스트 기반 부분들을 강화하는 부분들이 두 번째 부분이었고요. 세 번째 부분들이 빅데이터 활용 순으로 나왔습니다. 어, 근데 이제 저희가 거의 한 이, 삼 년 동안에 일 순위로 나왔던 동영상과 바이럴 마케팅의 투자는 큰 폭으로 지금 감소하는 현상이 보이고요. 더불어서 인플루언서 마케팅 부분들도 한 이, 삼 년간에 지속적으로 투자하겠다는 내용이 나왔는데 이 인플루언서 마케팅의 투자 부분들도 좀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는 추세 부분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 이 부분들은 전체 디지털 마케팅 전략이라는 부분을 살펴봤고요. 이제는 하나하나씩 디지털 마케팅의 세부적인 그 항목에 대한 좀 트렌드 부분들을 살펴보는 부분들로 진행을 어, 어, 진행했던 그런 내용들 구성들입니다. 이제 어, 세 번째 부분에서는 이천이십이 년도에 디지털 마케팅 트렌드 각각의 어, 저희 범위별로 각각의 사항별로의 디지털 마케팅 트렌드가 어떻게 변화가 될 것인지에 대한 그런 항목입니다. 어, 첫 번째 부분에서는 광고 분야예요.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주목해야 될 디지털 광고의 트렌드라는 것들을 저희가 어, 질의를 했던 사항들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동영상 광고가 일 순위고요. 두 번째는 branded 컨텐츠, 세 번째는 검색 및 퍼포먼스 광고 순으로 관심이 높게 나왔고요. 어, 또 저희가 좀 주목해야 되는 부분들은 branded 컨텐츠는 지속적으로 지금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런데 전년 대비해 audience targeting 부분들은 좀 저희가 감소하고 있다는 부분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두 번째 부분에서는 이제 소셜미디어예요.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소셜미디어 마케팅에서 주목해야 될 트렌드 부분들. 어, 일 순위가 메타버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지금 핫한 트렌드인 소셜미디어가 메타버스 플랫폼 부분과 연계해서 활용을 해야 된다는 부분들이 어, 오십 퍼센트가 나왔고요. 두 번째 부분에서는 branded 컨텐츠 부분이고요. 세 번째 부분에서는 미디어 커머스의 활용 부분들입니다. 부분들입니다. 어, 전년도에 되게 그 실시간 라이브가 되게 트렌드였거든요. 그래서 그런데 실시간 라이브 방송 부분들은 큰 폭으로 감소했고요. 더불어서 동일하게 어, 이 인플루언서 마케팅 부분들은 계속적으로 지금 감소하고 있는 추세 부분들을 소셜미디어에서 같이 지금 보여주고 있는 그런 추세들입니다. 어, 세 번째 부분에서는 모바일 마케팅이에요. 그래서 모바일 마케팅 부분에서 이천이십 년도에 활성화하고자 하는 부분들. 그래서 일, 첫 번째 부분에서는 동영상 광고가 첫 번째 부분이었고요. 두 번째는 검색 광고, 세 번째는 유치 기반 순으로 활성화 비중이 높을 거라고 어, 응답을 하셨습니다. 어, 전년 대비에 이제 메타버스와 같이 연관되는, 연관되다 보니까 모바일 마케팅에서도 브이알, 에이알을 결합한 활용한 마케팅 부분들은 증가를 했고요. 어, 인공지능 기반한 마케팅 부분들은 이제 좀 트렌드적인 부분에서 약간 이제 좀 감소하고 있는 추세 부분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세 번째 부분에서는 아니, 아니 이제 그 다음 부분에서는 commerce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commerce 부분에서 이천이십 년도에 활성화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마케팅 방법, 그러니까 commerce 활성화를 위해서 어떤 마케팅 방법들이 효과적인지라는 것들 부분들인데, 첫 번째 부분에서는 고객 경험 서비스를 좀 강화해야 된다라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 부분에서는 고객 개인화 서비스를 강화해야 된다는 부분이고요. 세 번째 부분에서는 고객 충성도를 강화하는 부분들. 그래서 거의 대부분의 지금 commerce적인 부분에서는 고객 경험이 되게 중요하다라는 부분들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동일하게 전년 대비해 commerce 부분에서 live commerce 활성화 비중 부분들은 큰 폭으로 감소를 했고요. 더불어서 광고 효율성 증대 부분에서, 부분도 좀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는 추세 부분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이제 그 마지막 부분들이 저희 크리에이티브예요. 그러니까 디지털 마케팅 크리에이티브를 어, 진행할 때 디지털 기술 또 디지털 마케팅 관련된 좀 어, 연계를 크리에이티브를 좀 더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의 필요한 기술, 결합할 수 있는 기술에 대한 부분이었는데, 어, 첫 번째 부분들이 인공지능이고요. 두 번째가 이제 좀 메타버스 계속 영향을 받아서 가상현실, 증강현실 부분 순으로 나왔습니다. 어, 근데 이제 전년 대비 이제 블록체인 기술 활용에 대한 것들도 좀 증가를 했고요. 큐알코드하고 센서 인식 기술의 활용 부분들은 감소를 어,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자, 이제는 뭐냐면은 저희가 마지막 질문, 저희 이제 이 트렌드 조사할 때 마지막 질문으로 당신이 생각하는 이천이십이 년도 디지털 마케팅 키워드 세 개를 입력하라고 어, 저희가 이제는 기입형, 주관식 기입형형의 문항 부분인데, 그 사람들이 입력했던 키워드 부분들을 어, 제가 노가다를 해서 <laughs> 한 땀 한 땀 <laughs> 노가다를 해서 어, 정리를 해 봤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이 부분들도 저희가 한 사 년 조사했었거든요. 사 년 조사하다 보니까 좀 공통으로 좀 많이 보이더라고요, 부분들. 그래서 올해 이제 사람들이 아, 이천이십이 년도에 디지털 마케팅 핵심 키워드, 주요 키워드라고 보는 일 순위가 일단은 메타버스고요. 그 다음에 이 순위가 인공지능, 그 다음에 삼 순위가 데이터 기반, 사 순위가 개인화, 그 다음에 오 순위가 경험 마케팅 순으로 높게 나타났습니다. 근데 이제 전반적인 좀 저희가 트렌드를 봤더니 이 이제 디지털 마케팅 트렌드에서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에 보게 되면은 고객 관계, 고객 관계를 강화하기 위해서 데이터 분석이라든지 개인화라든지 고객 경험 관련된 키워드는 증가를 했습니다. 그렇지만은 동영상 마케팅, 뭐 인플루언서 마케팅 같은 콘텐츠 중심의 마케팅 키워드, 키워드는 감소하는 지금 그 결과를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거를 기반으로 해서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좀 내년도 디지털 마케팅 그 트렌드를 예측을 해야 되는데, 또 이걸 기반으로 해서 제가 한번 또 매핑을 해봤습니다. 어, 전반적으로 이천이십이 년도에 저희가 이제 그 디지털 마케팅 트렌드 이 부분들은 앞서서 여러분들이 이제까지 사 년 동안에 다 기입했던 디지털 마케팅 트렌드 부분들을 제가 매트릭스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좌측 우측의 매트릭스 부분들은 브랜딩과 어, 퍼포먼스와 브랜딩의 그 축으로 돼 있고요. 위에 측은 데이터와 콘텐츠로 구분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올해에는 앞서서 사람들이 많이 언급한 핵심적인 그런 트렌드 키워드로 본다 그러면은 중심에는 메타버스가 있습니다. 메타버스가 중심에 있고요. 그 또 옆에는 이제는 인공지능이 있고요. 근데 이 인공지능하고 연계되는 부분들이 데이터하고 개인화 부분이 있고, 또 저희가 이 고객 경험이라는 부분, 그래서 이 다섯 가지 축이, 아니, 이 다섯 가지 어, 트렌드 키워드가 현재의 디지털 또 이천이십이 년도의 핵심 키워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더불어서 어, 이런 부분들을 이제 저희가 각각의 활성화, 실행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보게 되면은 이 씨디피라든지 또 동영상 마케팅이라든지 인플루언서 마케팅이 주요 캠페인이라든지 어, 아니면은 좀 마케팅 실행, 또 그 커뮤니케이션 쪽의 활용적인 측면에서 씨디피, 동영상 마케팅, 인플루언서 부분들을 활용을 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디지털 마케팅 키워드를 기반으로 해서 이천이십이 년도 디지털 마케팅 전략적인 측면을 또 사사면면으로 본다 그러면은 데이터, 어, 지금 위에서 보이시는 데이터하고 브랜딩 기반에서는 on-demand, 온디미디어 기반의 고객 관계 강화를 구축하는 게 주요 전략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또 밑에 이제 저희가 컨텐츠하고 브랜딩을 강화하는 측면에서는 이 메타버스를 활용한 브랜드 커뮤니케이션 기반을 구축하는 게 좀 핵심 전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또 상위에 있는 데이터하고 퍼포먼스 부분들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고객 데이터를 통합해서 마이크로 타겟팅을 좀 강화하는 전략을 가져가야 되는 게 효과적이라고 좀 볼 수가 있고요. 이제 마지막 컨텐츠를 기반한 컨텐츠와 퍼포먼스를 기반한 부분에서 본다 그러면은 고객 engagement를 강화해서 마케팅 성과를 창출하는 게 주요 핵심 어, 전략과 트렌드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어, 사람들이 언급했던 키워드, 이 키워드를 기반으로 또 키워드 매트릭스, 그 다음에 또 이제 내년도 저희가 이제 디지털 마케팅 트렌드를 분석하기 위해서는 고려해야 되는 몇 가지 변수들, 사항들이 좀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에서는 어, 현재 디지털 전략의 핵심 축 자체가 digital transformation입니다. 근데 이런 현재 digital transformation 자체가 좀 더 속도를 내는 가속화 전략으로 전체적인 경영 전략적인 측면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더불어서 이제 어 이제 십일월부터 어 with 코로나 부분들도 분명히 이거에 어, 디지털 마케팅에 영향을 주기, 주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with 코로나라는 부분들을 어떻게 또 디지털 마케팅하고 고려를 연계를 할 것인가라는 부분도 저희가 좀 더 어, 이 트렌드적인 측면에서 고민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고요. 세 번째 부분에서는 메타버스가 이슈가, 이슈가 되고 있는데 어, 마케팅 채널로서 저희는 이제 마케팅이기 때문에 채널적인 관점에서 메타버스라는 것들을 어떻게 뭐 통합할 것인지 연계할 것인지라는 부분 분명히 저희가 좀 고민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고요. 또 앞서서 저희가 로그 분석뿐만 아니라 데이터 플랫폼 부분들이 활성화가 되고 있는데 이 데이터 플랫폼이라는 부분들이 또 연계가 돼서 어떻게 또 저희 디지털 마케팅 부분들을 가져갈 것인가라는 것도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더불어서 데이터적인 측면에서 본다고 그러면은 내년도에 본격적으로 마이데이터가 시행이 되게 됩니다. 부분들. 자, 이런 마이데이터 부분들이 고객 개인화라든지 또 컨텐츠적인 부분이라든지 타겟팅적인 부분에서 분명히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이 부분도 분명히 고려를 해야 되고요. 어, 뭐 이천이십삼 년까지 유예가 됐지만은 쿠키 제한, 네, 쿠키 제한에 따라서의 저희가 어, 뭐 퍼포먼스라든지 audience targeting이라든지 광고라든지 여러적인 측면에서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그거에 대한 좀 방안 모색 부분들을 더 강화해야 되는 어, 그런 상황이 또 된 것 같습니다. 마지막 이제는 저희가 디지털 마케팅에 대해서의 성과 창출이라는 것들을 이제 계속적으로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자, 투자를 했으니까 투자 대비에 이제는 성과가 나와야 되지 않아? 그 성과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디지털 마케팅 측면에서 요구하는 그런 이제 단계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전반적인 분석을 기반으로 한번 이제 열 개의 내년도에 열 개 정도의 디지털 마케팅 트렌드 키워드를 이렇게 이제 어 정리를 했습니다. 크게 큰 전략으로 큰 이제 핵심 그 디지털 마케팅 트렌드 전략으로 본다 그러면은 전략, 브랜딩, 퍼포먼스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략적인 관점에서는 저희가 이제는 end to end적인 관점에서 디지털 마케팅을 고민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부분들. 그러니까 디지털 마케팅이 떨어져 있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관점에서의 디지털 마케팅이라는 전략 부분들을 end to end라고 하는 관점을 가져가야 된다는 거고요. 이런 거를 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부분에서는 브랜딩과 퍼포먼스 성과 창출을 위해서 이 두 개, 이 두 가지 부분들을 하이브리드하게 관리할 수 있는 전략적인 측면에서 하이브리드 매니지먼트 전략이라는 것들이 좀 필요한 부분이고요. 더불어서 최근에 다시 옴니채널 마케팅 부분들 자체가 부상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이제 그 고객 접점하고 고객 여정 강화가 되게 중요해졌는데 이것들을 이제 통합을 해야 되는데 고객 접점과 여정 강화를 하기 위해서의 어, 핵심적인 사항 부분들은 이것들을 통합하는 옴니채널 마케팅을 다시 한번 고려하고 재 이제 수정해서 하는 그 접근 부분들을 최근에 기업들이 많이 진행을 하고 있고요. 세 번째 부분에서는 궁극적으로 이제는 이 코로나 이후 with 코로나에 분명히 소비자의 행동 부분이 변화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고객 소비 행동의 변화에 대응을 하기 위해서 디지털 마케팅 측면에서도 with 코로나 마케팅 캠페인을 어떻게 강화할 것인가라는 측면 부분들을 저희가 전략적인 측면에서 좀 고려를 해야 되고요. 자, 두 번째 이제 그 접근적인 부분에서는 브랜딩입니다. 이제는 어, 그래서 브랜딩이라는 부분들을 좀 강화하기, 어, 강화하는 것들이 필요한데, 브랜딩이라는 부분들 자체도 좀 더 engagement한, 브랜드 engagement한 부분들을 강화할 수 있는 부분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이천이십이 년도에 빠지지 않는 부분들이 메타버스 기반한 브랜딩 플랫폼을 구축하는데, 동일하게 어, 단순하게 구축하는 게 중요한, 중요한 것들이 아니라 이 메타버스 프랜, 메타버스 브랜딩 플랫폼도 어떻게 engage 할 것인가가 어, 중요한 핵심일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이제 그 마케팅 플랫폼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그 마케팅 플랫폼의 핵심이 되고 있는 부분들이 owned media 부분들을 마케팅 플랫폼으로 전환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owned media의 마케팅 플랫폼에서 어떻게 좀 owned media 기반의 고객 경험을 강화할 것인가 라는 측면 부분에서의 고객 경험 강화라는 부분도 저희가 브랜딩 관점에서 engagement 관점에서 같이 고민을 해야 되고요. 어, 그리고 이제 저희가 branded 컨텐츠라는 것들도 얘기하고 있지만은 팬덤도 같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좀 최근에 팬덤이 성공, 성공했다기보다는 branded 커뮤니티가 성공했다라고 볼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기업들이 다시 이제 이 branded 커뮤니티라는 것들을 활성화시켜주고 그 브랜드 커뮤니티라는 것들을 운영하고 개설하고 하는 적인 측면의 부분들을 좀 강화하고 있는데, 이제 그런 거에 대한 부분들이 좀 더 이천이십 년도에 좀 brand engagement적인 측면에서 활성화되지 않을까라는 부분이고요. 어, 마지막 부분들은 이제는 실행과 캠페인 부분이에요. 궁극적으로 고객의 brand engagement를 강화하기 위한 실행과 캠페인에서는 고객의 자발적인 참여를 하기 위해서의 다시 gamification, 어찌 보면은 메타버스, 어, 그 다음에 모바일 앱, 여러 가지 측면에서 전체적인 거의 마케팅 캠페인과 커뮤니케이션 부분들이 gamification을 기반한 마케팅 커뮤니케이션이 새롭게 적용하고 구상이 되고 있는데, 이런 적인 측면에서 어, 메타버스가 더 강화가 되면서 이 gamification 마케팅이 더 활성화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 부분들은 퍼포먼스 부분인데, 이 퍼포먼스 부분에서 저희가 로열티를 이제는 좀 강화해야 되는 부분들. 앞서서 저희 이제 조사 결과를 보게 되면 이제 어느 정도 기업들은 고객 데이터 플랫폼을 다 구축을 하, 어, 했다라고 보시면 되고, 고객 데이터 플랫폼을 활용하는데 관건은 구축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는 실질적으로 이게 어, 저희가 고객을 분석하고 캠페인 제대로 작동을 해야 되는데, 고객 데이터 플랫폼의 궁극적인 지향점은 single customer view거든요. 그래서 어, 최근에 이제 고객 데이터 플랫폼에서 저희가 single customer view 부분들을 구현하기 위한 여러 가지 접근 부분들을 하고 있고요. 또 이제 저희가 최근에 초개인화, 뭐 하이퍼 어, 타겟팅 여러 가지 측면에서 나오는데, 저희 이제 마케팅적인 측면에서는 이 마이크로 타겟팅적인 측면에 대한 것들을 고민을 해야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기존에 저희가 뭐 타겟팅과 개인화라고 얘기했지만 궁극적으로 타겟팅과 개인화는 거의 대부분이 mass customization이었거든요. 이 자체가 실질적인 어, 타겟팅은 아니었는데, 이런 적인 측면에서 실질적인 이제는 그 하이퍼 타겟팅, 초개인화를 하기 위해서 마이크로 타겟팅이 어, 다시 구현할 수 있게끔 하는 부분이고요. 마지막 부분들이 이제 성과 창출 부분들입니다. 이제 퍼포먼스 마케팅에서 성과 창출이라는 부분들을 해야 되는데, 이때 이제 고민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고객 획득 비용을 효과적으로 저희가 관리해서 성과 창출이라는 거, 퍼포먼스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성과를 창출해야 되는 고민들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열 가지 정도 키워드 부분들을 정리를 했습니다. 딱 삼십 분이네요. 네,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